사진은 국회의사당입니다. 여의도에 있죠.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오일 이만 백구십일 일, 일일만보 천이백팔십일 일입니다. 그렇죠? 어제는 국회의사당 그리고 구로역 다녀왔고요. 저녁 약속으로 Daily 퍼즐 천팔백칠십 일. 국회의사당 덕수궁 구로역. 어제는 주말에 <laughs> 무리했기 때문에 어제는 서울 시내에서 여기저기 걸으며 만보를 채웠습니다. 아침에는 광화문 광장, 월요일 아침에 광화문 광장입니다. 차 없는 광장, 예, 까치인가요? 예, 네, 국회의사당, 예, 여의도 멋진 모습입니다. 소나무가 너무 멋졌어요. 국회의사당 하고요. 음, 정동길이죠. 덕수궁길에 행사가 있었고요. 예, 구로역입니다. 밤의 구로역 부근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오일 오늘은 간단히 마치겠습니다.